이번에는 스마트북 컨텐츠 관리 도구 그룹의 사운드 관리기 아톰의 속성과 사운드 관리기를 애니관리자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운드 관리기 아톰은 스마트북의 소리를 삽입할 수 있는 아톰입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스타일 속성에서 MP3, WAV 사운드 파일을 지정하면 애니관리자에서 해당 사운드를 원하는 시점에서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상단의 메뉴에서 파일 새로 만들기 스마트북 모델을 선택하고 빈 폼을 더블 클릭하여 빈 폼을 생성합니다. 컨텐츠 관리 도구 그룹의 사운드 관리기 아톰을 선택하고 사운드 관리기를 생성합니다. 사운드 관리기 아톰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하면 표시 순서가 있는데 이것은 모든 아톰에 공통으로 사용하는 기능이며 1강에서 설명하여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스타일 속성을 선택합니다. 보이기 속성인 화면 감춤과 선택 표시는 1강에서 설명하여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파일 선택을 눌러 미리 준비한 강아지 음성을 선택하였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파일의 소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구 상자의 실행 모드 전원을 눌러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하면 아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사운드 관리기 아톰은 반드시 애니관리자에서 실행시켜야 합니다. 실행 모드를 종료합니다. 사운드 관리기 아톰을 선택하고 애니관리자를 선택합니다. 하단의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시작 시점은 폼이 열리면을 선택합니다. 하단의 완료 버튼을 누르고 실행하면 강아지 음성이 바로 들리게 됩니다. 다시 실행 모드를 종료하고 아톰의 스타일 속성을 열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운드 관리기가 보이는 상태로 테스트하였는데 사실 북에서는 화면에서 아톰이 일반적으로 보일 이유가 없어 화면 감춤을 선택하거나 화면에 안 보이는 영역에 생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화면에 보이게 하고 아톰을 누르면 소리가 나게 하려면 어떻게 설정할까요? 아톰을 선택하고 애니관리자를 열어 하단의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시작 시점은 한 번 누르면을 선택합니다. 하단의 완료 버튼을 누르고 실행하면 강아지 음성이 바로 들리게 됩니다. 또 아톰을 누르면 강아지 음성이 들립니다. 이상으로 사운드 관리기 아톰의 속성과 사운드 관리기를 애니관리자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함께 자세히 학습해 보았습니다.